현재 포병 레전드로 남았다는 초S급 에이스 이등병. 자대 배치받고 열심히 군생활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지도 볼줄안다고 뜬금없이 사 점 이 인치 박격포 요원으로 끌려가는 거임. 근데 막상 가보니 병장들은 다 후송가 있고 남은 건 상병 마로봉 고참 하나와 한 달 고참 이등병 하나, 그리고 죄다 내 동기들이었음. 그때부터 한겨울에 곡괭이질로 포판 자립하며 개고생 시작되는데 근데 어이없게도 한 달 만에 사단 대표팀으로 뽑히는 거임. 참가팀만 무려 오십이 개인 포술경연대회에서 당연히 죄다 이등병인 우리 팀은 꼴찌를 하는 거임. 근데 문제는 그 다음이었음. 복귀하자마자 포병 출신 사단장이 자기 얼굴에 똥칠을 했다며 군기교육대 보내는데 현타 제대로 오는 거임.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었음. 군기교육대 갔다 왔더니 사단장이 다시 호출하며 다음 대회에서 일 등 못하면 휴가 없다고 협박을 하는 거임. 그렇게 울며 겨자 먹기로 철원 포병 훈련장으로 끌려가는데 이십사 인용 텐트 치고 포술 훈련만 미친듯이 하는 거임. 고참도 없고 눈오나 비오나 포판 파고 방열 돌리고 진짜 뼛속까지 박격포 인간이었음. 드디어 군단 포술대회 결전의 날 백골부대랑 박빙으로 가다가 마지막 긴급방열에서 만점 찍으며 결국 극적으로 우승하는 거임. 포상으로 이주휴가 나오고 그 후로는 누구도 건드리지 못하는 군단 포술 일 등의 위엄이 생기는데 심지어 사단장도 우리 훈련한다는 소리 들리면 직접 와서 담배랑 빵이랑 음료수 챙겨줄 정도였음. 그때 깨달았음. 군대는 결국 못하면 변명이고 하면 전설이 된다는 거.
진짜 무쌍 제대로 찍고 전역했네. 개멋있어 크크.